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예술치료학과 슬기로운 전공 선택 가이드입니다. 전문 상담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국가 자격증 어떻게 취득하는지, 상담심리센터에서는 무엇을 하는지, 세종대학교 대학원 연계 과정은 어떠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국가기관에 취업하려면 국가 자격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들은 많이 있는데요. 국가 자격증으로는 특히 임상심리사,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무슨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은지 고민하시는 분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예술치료학과에 오셔서 임상심리사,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에는 상담심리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심리상담도 받을 수 있고 수련 실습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련 경험을 쌓기 위한 레지던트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은 심리상담센터들이 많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에 있죠. 어, 심리상담도 더 이상 문제 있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아니라 심리적 성장을 위해서 가는 곳으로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상담심리학과와 예술치료학과에서는 상담심리센터와 연계해서 다양한 심리상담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심리치료 아카데미, 마음돌봄 프로젝트, 상담사 실전연습, 세종상담포럼 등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고 흥미로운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 공부도 하면서 실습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는 온라인으로 모든 강의를 듣고 시험을 치르지만 오프라인 활동도 있습니다. 어, 스터디 모임, 주말 특강, 도서관 이용 등등 다양한 오프라인 모임이 있는데요. 이 모임에 오시면 언제든지 교수님들과 학우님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수님 만나고 싶으시다고요? 서울 광진구에 있는 어린이 대공원 옆 세종대학교 무방관으로 오세요. 대학원 진학 관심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어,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세종대학교 대학원과 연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사, 석사, 수련 실습, 전문 자격증 취득으로 이어지는 커리큘럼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종대학교 대학원에 진행, 진학하면 동문 혜택도 있습니다. 특히 등록금 삼십 퍼센트를 감면받는 장학금이 있어서 비용 면에서도 굉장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슬기로운 학교 및 전공 선택 가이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예술치료학과는 입학 기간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입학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을 두 팔 벌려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